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실 메이크업 배달 왔어요. 짠! 오늘은 스킨 대신 요 이지피지 비퓨어 토너 패드인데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쭉 열고 꺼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짠 하고 이렇게 네모난 패드가 나와요. 요즘에 좀 각질 제거를 잘 안 했을 때 각질이 조금 생기기는 하는데 피부가 좀 예민하고 민감해질 때잖아요. 그래서 각질 제거를 하기에는 약간 내 피부가 걱정이 되고 또 각질 제거를 안 해서 피부 겉에 뭔가 떠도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면 화장 안 먹을 것 같아 걱정되죠. 그럴 때 이렇게 패드를 이용해서 먼저 한번 정리를 해주면 각질도 완화시켜줄 수 있고 피부 위에 이물질도 잘 닦여나가니까 잊지 말고 이렇게 꼭 닦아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 보습을 해줄 건데요. 오늘은 이렇게 블레미쉬 앰플을 준비해왔습니다. 얼굴에 쭉 뿌려주시면 돼요. 액이 생각보다 안 걸쭉하네요. 굉장히 흘러내리니까 빠르게. 우리 모델 언냐는 극건성이에요. 여름에도 오일 발라야 되는 그런 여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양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은 한 번만 펌핑하셔도 충분할 거예요, 아마. 극건조한 <laughs> 친구들 같은 경우는 코 같은 데도 생각보다 되게 건조하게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코 같은 데도 충분히 잘 먹여주고 여기 수염 나는데 여기도 잘 <laughs> 먹여주고 턱 부분도 잘 먹여줍니다. 우리 친구들 여자도 수염 나요. 관리해야 돼요. 오늘은 뽀송하게 베이스 할 건데 처음부터 너무 뽀송한 느낌으로 스킨케어를 해주면 나중에 진짜 사막처럼 갈라진다니까. 그래서 약간 시작할 때 좀 촉촉하게 해놔야 돼. 처음에 그래서 베이스 발라줄 때 약간 윤기지다 이런 느낌이 드는 정도가 올라오면 화장이 끝날 때쯤 굉장히 뽀송하게 마무리돼 있으니까. 이렇게 충분히 문질문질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얼굴에 전체적으로 보습으로 케어를 해줬는데 아직은 조금 칙칙하고 어둡죠? 그래서 이런 칙칙하고 어두운 피부에 화사한 광채를 넣어줄 프라이머를 <laughs> 사용해 볼게요. 사실 이런 좀 촉촉한 쉬머한 타입 프라이머는 꼭 저는 모공이 큰 데다만 바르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예쁜 좀 화사한 느낌이 나게 만들어주고 싶다 싶은 부분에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는 편입니다. 특히 여기 원래 사람들이 입 주변이 좀 많이 어두워져요. 좀 소화 안 되나? 장 기능이 안 좋은 그런 친구들, 위 기능이 안 좋은 그런 친구들이 입 주변이 많이 어두운데 건강 챙겨야겠어. <laughs> 내가 그렇죠.
<laughs> 혹시라도 막 광채가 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좀 화사한 피부 이런 것보다 큰 모공이 좀 고민인데요. 이런 친구들은 이런 쉬머한 프라이머보다는 그냥 아예 딱 모공 메꿔주는 그런 프라이머 사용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광채가 좋구만. 지금 이렇게 광채가 더해졌죠? 예쁘죠? 이렇게 광채를 먼저 한번 넣어줍니다. 다음은 아직도 잡지 못한 우리의 다크서클, 그거 잡아줘야죠. 그쵸? 그래서 다크서클을 한번 이렇게 커버해줄 건데, 근데 또 다크서클 많은 친구들 너무 고민하지 말아요. 오늘은 우리가 다크 다크한 음영 컬러 많이 바를 거라 그렇게 뭐 눈가를 환하게 해놓을 필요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 살짝만 커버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핑크빛이 도는 컨실러 이용해서 눈 밑에만 촉촉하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커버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조명을 킨 것 같이 밝혀주세요. 눈밑이 아주 그냥 환해졌죠? 오늘은 진짜 누구보다 하얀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겨울엔 역시 스노우지. 그 어느 때보다 하얗게 해주기 위해 스틱과 리퀴드를 다 사용해 볼게요. 일단 스틱으로 밝혀주고 싶은 부분, 볼 같은데 이렇게 먼저 찡찡 한번 쫙 발라주고, 이마도 한번 이렇게 찡 발라주고, 코도 하고 인중. 여기 중요하다고 했죠? 턱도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톡톡톡톡 두드려서 필게요. 제가 바르는데 우리 지금 어디에 바르고 있죠? 이렇게 톤업을 시키거나 얼굴을 좀 하얗게 연출하고 싶은 날은 얼굴 너무 외곽까지 나가지 않게 퍼프로 조심해서 통통통통 치면서 펴발라주세요. 자, 스틱으로 이렇게 한번 살려준 다음에 리퀴드로 극강의 하얌을 마지막으로 잡아줍니다. 오늘 진짜 목도리 안 하면 큰일 나겠다. 사람들이 도망가겠는데? 브라이트는 아주 하얗게 되는 극강의 뽀얀 피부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베이스를 가볍게 얹을 거라 베이스 얹기 전에 이렇게 커다란 좀 트러블 같은 건 먼저 없애줄 건데요. 저는 아리따움 요거 세팅 컨실러로 없애줄게요. 위에 톡톡톡톡 이렇게 얹어주세요. 가리고 싶은 부분이 많지만 정말 가려야 될 것 같은 부분 몇 군데만 하세요. 몇 군데만. 자, 그리고 브러쉬로 그냥 가볍게 톡톡 쳐서 주변을 자연스럽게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오늘 베이스가 얇기 때문에 중간에 컨실러로 이렇게 한번 얹어주는 단계를 그냥 갖는 거지 엄청나게 커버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정말 커버력이 1도 없기 때문에 <laughs> 약간의 요 정도의 커버는 오늘은 좀 해주셔야 돼요. 베이스도 좀 밝게 갈 거기 때문에 컨실러도 평소보다 화이트한 거 사용해 주시면 좋죠. 저도 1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볍게 여기 입생로랑 쿠션 발라줄 거예요. 커버력은 없지만 굉장히 전체적인 그런 느낌이나 마무리감이 예뻐가지고 저는 특별히 커버를 안 해줘도 되는 날은 꼭 사용하곤 하는 그런 쿠션이죠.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좀 밝은 피부 연출해줄 거라 쿠션도 밝은 컬러 사용합니다. 자, 여기 옆에 바를 때 너무 여기 밑에까지 바르지 않고 오늘 쉐딩 안 할 거예요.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연결감 되게 끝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왜 자꾸 이렇게 밝게 해주면 되고 외곽만 안 하면 되냐고 하냐면 오늘 우리 목도리 할 거거든요. 그래서 목도리를 이렇게 칭 동여매주면 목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목 부분은 크게 <laughs> 신경을 쓰지 않고 윗부분에 많이 화이트하게 연출을 해줄 건데 이 부분에도 우리 기초 말고는 들어간 게 없어요. 그래서 목도리의 묻어남도 덜하겠죠. 근데 목을 저희처럼 이렇게 안 바를 거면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아무리 따뜻한 데 들어가도 절대 목도리를 벗으시면 안 돼요. 야, 너 덥지? 목도리 좀 내려놔. 이래도 아니야, 나 추워. <laughs> 이러면서 목도리를 사수해야 합니다. 목도리를 벗는 순간 친구들이 다 놀랄 거예요. <laughs> 아니면 바깥으로 나가는 곳에만 계속 있으면 되죠. 놀이공원, 뭐 바깥에서 놀 수 있는 노천. 노천? 노천 좀 아닌데? <laughs> 포장마차! 아닌가? 어쨌든 안에 들어가는 데만 가지 마요. <laughs> 아니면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다면 목도리를 딱 벗었는데 목티가 이렇게 딱 있으면 되지. 아무튼 그러합니다, 여러분. 오늘 컨셉은 목도리니까. 전 또 컨셉 확실하게 지키잖아요. 목도리가 제일 중요해요, 오늘은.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곽 쪽에 가지 않고 중간 부분까지만 이렇게 잘 연결해주는 느낌으로 발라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싸지만 굉장히 얇게 발리는 대신 뭔가 그 전에 발랐던 것들이 되게 두껍게 쌓이는 느낌이 없이 가볍게 감싸준다 할까? 마무리감이 되게 좋은 그런 쿠션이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었죠. 오늘 이렇게 베이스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할 건데요. 눈두덩이의 베이스로는 요 코랄 세레나데 사용해줄 거예요. 좀 쉬머한 펄감이 있는 그런 제품이면서 컬러감이 약간 레드는 아니고 조금 핑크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부드럽고 청순한 그런 느낌을 좀 살릴 수 있죠. 베이스로 이렇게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그냥 쭉 다 깔아주시면 되고요. 언더에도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서 이렇게 한번 깔아주시면 돼요. 되었다. 이렇게 베이스 깔아주십시오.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색상이 막 엄청 진한 것 같으나 막상 발색해보면 막 엄청나게 진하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펴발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살짝 눈꺼풀 들어 올려서 여기 밑에 부분까지 빠지는 데 없이 다 발라주시고 여기 끝부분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착 치고 들어와서 마저 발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되었습니다. 이어서 언더에 펄을 좀 얹어줄 건데요. 저는 여기 당근이지 래빗 컬러 얹어줄 거예요. 약간 텐션이 좋은 브러쉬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늘을 보고 너무 전체적으로 넣진 않고 여기 눈동자 밑부분에만 이렇게 넣어놓을 거예요. 당근이지 래빗 컬러가 예쁘네요. 마찬가지로 여기 눈동자를 중심으로 깔아준 다음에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까지 이렇게 이어서 발라주시면 돼요. 아까 베이스로 깔아놨던 컬러랑 이 당근이지 래빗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려서 튀는 느낌 없이 데일리하게 예쁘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조합이에요. 꿀조합이죠.
자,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부드러운 순둥순둥한 그런 이미지를 줄 거라 브라운 컬러를 준비해봤습니다. 눈 앞머리에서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쭉 그려주시고 눈 여기 바깥쪽으로 나가면서부터 조금 두께감을 주면서 그려주기 시작하시면 돼요. 눈 꼬리 쪽은 살짝 여기 밑부분에 맞춰서 해서 그려줄 거예요. 자, 눈꼬리 올라가지 않게 삼각형 모양 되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렇게 살짝 들면 이 부분 속눈썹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뜰 거예요. 고기를 마저 메꿔줘야지 눈을 떠도 전체적으로 라인이 다 그려져 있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빠르고 간단하죠? 마스카라를 해도 좋지만 오늘은 조금 깔끔하면서 그렇게 과한 느낌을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속눈썹을 준비했어요. 오늘은 그냥 내장풀을 사용해 볼게요. 내장풀도 요즘에는 쓸만한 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부비부비 잘 눈에 맞게 움직여준 다음에 모델 눈 길이에 맞춰서 준비했기 때문에 앞머리부터 이렇게 붙이고 꼬리까지 이렇게 딱 잡아서 붙여주면 이렇게 쏙 들어가겠죠? 약간 지금은 파란 느낌이 살짝 보이죠? 그게 풀인데요. 풀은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그 느낌은 없어질 거예요. 오늘 눈썹은 끝부분은 최대한 얇게 그릴게요. 얇게. 끝부분 얇게 그리고 앞쪽으로 가면서 약간 두께감 주면서 둥글둥글. 요즘 저는 조금 얇고 진한 컬러에 꽂혀서 많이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볼터치는 두 가지 컬러를 레이어드 할 건데 첫 번째로 여기 푸 웃어도 돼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푸 옷마냥 빨간 컬러가 <laughs> 나오는데요. 이 컬러를 이 브러쉬에 이렇게 잘 발라서 웃으면 가장 튀어나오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줍니다. 약간 더 레드 컬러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어서 여기 꿀꿀 더 먹을래 피글렛 컬러를 이용할게요. 요거는 약간 오렌지 같은 코랄 컬러예요. 여기 빨간색 들어간 거 여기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약간 오렌지빛이 들어가게 마무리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많이 상기된 듯 붉은 느낌이 예쁘게 올라오고 뒤쪽에 이 오렌지는 아까 우리 여기 외곽 쪽에 안 넣은 것처럼 좀 자연스럽게 스킨 톤이랑 어우러지면서 마무리가 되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마무리되겠죠? 이게 파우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자칫하면 컬러 약간 너무 많이 바를 수 있는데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그냥 지워주시면 됩니다. 립은 웨이크메이크 요 립 코스터텍스 요거 발라줄 건데요. 굉장히 오늘은 빨간 컬러 발라줄 거예요. 오늘은 왠지 레드가 끌리는 날이니까 여기에 일단 쭉 바릅니다. 바르면 알싸한 느낌이 조금 들 거예요. 플럼핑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브러쉬로 이렇게 경계지지 않게 전체적으로 펴바릅니다. 오늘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입술이 약간 도톰해도 예쁘기 때문에 입술 외곽 쪽으로 그냥 입술 두께가 넘어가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너무 외곽 쪽으로 나갔다 싶으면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메이크업이 끝나면 오늘은 또 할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이렇게 픽서를 준비해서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목도리 칭칭 감고 야외에 나가잖아요, 여러분. 그쵸? 야외에서 활동을 하면 아무래도 지속력이 좀 길게 나 혼자 오랫동안 예쁘게 유지가 돼야 되니까 픽서를 뿌려서 화장 지속력을 높여주는 게 좋겠죠? 거리를 두고 자, 이렇게 뿌려줍니다. 촉촉촉. 오래 지속되어라. 이렇게 뿌려주면 끝! 이 예쁨이 고정되었어요. 그럼 우리 머리하러 가죠.